안녕하세요. 단풍손입니다. 주로 닭을 사면 삼계탕이나 닭곰탕을 해먹는데 유독 매콤하고 칼칼한 닭볶음탕이 생각나는 날이 있어요. 자박하게 졸은 양념에 푹 익은 감자와 밥을 비벼 먹으면 끝장나는 그런 닭볶음탕이요. 식당에서 사 먹으면 너무 비싸고 감자가 적어 만족스럽지 않아 집에서 꼭 조리해 먹는 음식 중 한 가지예요. 생각보다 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닭볶음탕 레시피 시작할게요. 재료는 닭 800g, 양파 1개, 대파 1개, 감자 2개, 떡 1줌, 우동사리 1개. 양념 재료는 어른 수저 기준 고추장 3스푼, 다진 마늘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청양 고춧가루 1스푼, 물엿 5스푼, 간장 7스푼, 청주 1스푼, 후추 톡톡, 물 600ml가 필요해요. 제일 먼저 닭은 잡내 제거와 연육 작용을 위해 우유에 10분 정도 재워준 후 깨끗한 물에 닦아주세요. 당일에 닭을 구매하여 조리하는 경우 우유에 재우는 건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팔팔 끓는 물에 닭을 넣어 10분 정도 데쳐주세요. 닭을 데치는 시간 동안 양념을 만들 거예요. 고추장 3스푼, 다진 마늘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청양 고춧가루 1스푼, 물엿 5스푼, 간장 7스푼, 청주 1스푼, 후추 톡톡을 넣고 섞어주세요. 이제 야채를 손질할 거예요. 양파 1개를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대파 1개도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감자 2개는 4등분으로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10분 동안 데친 닭은 깨끗하게 물로 씻어 준비해 주시고 팔팔 끓는 물 600ml에 만들어둔 양념을 모두 넣어 한번 저어주세요. 그리고 데친 닭을 모두 넣고 뚜껑을 연 상태로 10분 동안 끓여주세요. 10분 뒤 감자도 넣고 10분 더 끓여주세요. 그리고 양파와 대파를 모두 넣어 10분 더 끓여주세요. 닭볶음탕에 사리를 넣는 게 싫으시다면 이 상태로 끝내셔도 되고 혹시 사리를 넣으실 거면 추가해주세요. 저희는 닭볶음탕에 떡사리와 우동사리를 넣는 것을 좋아해 양파와 대파를 넣고 떡사리 한 줌을 넣어 양념이 배이도록 한번 섞어주었어요. 10분이 지나고 마지막에 우동사리 한 개를 뜨거운 물에 한번 데친 후 닭볶음탕에 넣어 1분 더 졸여주었어요. 이렇게 닭볶음탕 완성이에요. 생각보다 간단한 닭볶음탕 레시피 어땠나요? 오늘도 식사 메뉴 때문에 고민 많으신 분들께 도움되셨기를 바라며 행복하고 맛있는 식사 시간 보내세요.